저희 시장 어느 정도 돌아봤는데 먹을 게 너무 많아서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유유.
<laughs> 귀여워.
지금 선택지가 너무 많아서 못 고르겠어가지고
강대감 손칼국수. 이거나 구포국시?
여기도 있다.
둘한테 맡겼어요.
죽.
저는 셀카봉을 들고 있다는, 어?
죽, 야, 죽집 있다.
길목죽집.
어.
지금 오늘 동지라서 팥죽은 꼭 먹어야 될 것 같거든요.
팥죽도 있고, 오늘 동지
한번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삼계탕 맛집도 있어.
응, 아 이거 그 메뉴가 작아?
그래, 칼국수집 찾아보자.
응. 찍고 있네. <laughs> 언니 봤던 그 집 뭐였어?
그 구포시장 맛집 치면 나오거든?
응.
강대감 손칼국수 여기요?
어, 맞아, 맞아.
나오나? 네이버 지도 나오나 한번 검색해보고.
강대감 손칼국수 지도 찾아볼까요?
아, 내가 빨라서.
강대감 손칼국수. 어, 뭔데?
아니야. 192m.
아, 그래? 시장 안에 있는데요?
여기로 그냥 쭉 가면 되는데?
그래?
어. 아, 여기 그 입구 바로 옆인 것 같은데?
아, 그럼 가자.
어. 아, 진짜 유튜버 된 것 같아.
카메라 의식하면 안 되더라.
<laughs> 카메라 의식 어떻게 안 해?
아, 네, 들어가서 한번 해.
뭐야?
뭐야?
예이.
어때? 아, 안 되네. 다 나오고.
뭐 먹지?
난 잔치국수.
아, 저 만두 4개랑 칼국수 하나랑 잔치국수 2개 해가지고 14,000원 나왔어요. 칼국수 단품이랑 잔치국수 단품이 4,000원밖에 안 해요. 짱이야.
Good.
세트 만두 먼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만두.
면 색깔이 좀 노랗고 되게 탱글해 보이지 않아?
탱글탱글해 보여.
원래 국수는 구포국수지. 진짜 맛있게 생겼다. 빨리 먹어야지.
그러네, 국보국수네.
엄청 푸짐하다.
진짜 시장 인심이 이건가 봐.
얘가 매료시켜가지고.
이거 보여줘봐.
뭐?
10,000원.
10,000원의 행복이다.
어.
10,000원의 행복 멘트 넣는 거다.
<laughs>
10,000원의 행복.
할머니가 저희 죽 먹으라고 구포시장 간다니까 10,000원 주셨어요.
어, 어, 그러네.
나 쌀 들어가 있네.
팥죽 2개에 8,000원.
근데 팥죽 유래가 뭐였지?
그, 악마, 악기를 불러가지고 하겠다 하는 그런 뜻.
헐.
안 그래도,
잘 됐다.
귀여워요.
안 그래도 우리 지금 수면 바지 없어가지고 필요했는데.
맞아. 맞아. 아, 그래?
어.
언니 여기서 뭐가 좋아요?
어,
어,
누구 언니를 말하는
둘 다 언니인데.
이 언니는, 그 언니는 뭐 갖고 싶어요?
귀여워요.
어, 수면 바지 감성은 이런 알록달록한 것들인데, 약간 좀,
난, 응. 아, 맞아. 어, 이거 예쁘다.
응.
귀여워.
모던하게 체크도 좀 새롭고,
어, 맞아.
이거?
수면 바지, 어.
이것도 귀엽지 않아, 얘?
이거요?
어, 귀엽지?
헐.
귀엽다. 언니 이거 세트예요.
어. 진짜? 아, 미치겠다.
갑시다. 너무 귀엽다.
좋아, 좋아.
5,000원 되게 싸다.
그니까 싸지, 5,000원이면.
어. 헐, 그것도 귀여워.
아, 이것도 근데 이런 것도 많이 입지 않아?
이것도 잘 입을 것 같은데? 응.
응.
꼬부리.
각각?
네.
응, 가자.
국제 과자점.
아, 이런 거 하나씩.
국제과자점? 나중에 가야지.
헐, 언니 한방거리라고 위에 달린 것도 다르게 생겼어요.
어, 그러네.
어, 앞에 조심.
다현아, 저거 뭐라고 읽어?
저거요?
어.
똥, 시, 차는 알겠는데 제일 오른쪽엔 모르겠다. 샤? 아, 샤! 여름 하자구나.
그 뭐야? 뭔 뜻이야? 그 뭔 뜻이야? 어.
이런 데 아니면 개인이 약재를 막
어, 맞아, 맞아. 그렇긴 해. 그치.
약재거리입니다.
어, 완전 약초 냄새나.
좋은데? 생각보다?
당연한 얘기를. 네, 여러분, 저희가 이렇게 구포시장의 곳곳을 둘러보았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상인들의 열정과 복작복작한 시장의 분위기를 보니 여기로 오고 싶지 않으신가요?
여러분, 부산 대표시장인 구포시장에서 즐겁고 행복한 추억 많이 쌓아가세요. 그럼 안녕.
안녕.